1kg인데 3,000원 정도였던 걸로 기억. 아침에 거의 먹고 있는데요. 이런 건 극한의 바삭충이라서 이렇게 발맹트를 왕창 사왔습니다.
새로운 일 하나 해냈습니다. 안녕하세요. 파이어족 김알밥입니다. 이번 주에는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이거는 냉동 마늘입니다. 요즘에도 다진 마늘이 한 통에 6,000원인가 이렇게 파는 거예요. 너무 비싸고 필요하긴 한데 맨날 쓸 만큼 자주 필요한 건 아니고, 근데 마침 냉동 다진 마늘이라는 게 있어서 이거를 사봤습니다. 1kg인데 3,000원 정도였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이거를 잘라갖고 소분해서 쓸 겁니다. 어우, 너무 단단해. 요즘에는 식자재가 비싸다 보니까 대용량 제품을 일부러 찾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1인 가구다 보니까 다양한 종류의 음식을 사는 게 좀 어렵습니다. 먹고 싶은 거야 많지만 그걸 다 사면은 먹을 걱정을 해야 되거든요. 그 다음에는 많이 사면 다 먹기 힘들고 적게 사면 가성비가 너무 안 맞고. 너무 차가워. 예전에 파스타 배달로 시켜 먹고 남은 통을 안 버리고 놔뒀는데 아, 잘 됐다. 뭔가 조금 더 예쁘게 담고 싶었지만 어려웠다. 아침으로는 잔치국수를 먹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육수, 여기는 면. 제가 요즘에 아침에 잘 챙겨 먹고 있는데 2, 3일 연속으로 빵만 먹으니까 너무 물려갖고 또 아침에 밥은 잘 안 넘어가는 것 같아서 밥 대신 면이 되었습니다. 따뜻하게 든든하게 채우고 오늘 하루도 잘 살아봐야겠죠? 육수도 그냥 감대중으로 하고 있는데 생각보다 꽤 맛이 있네요. 잔치국수 완성!
자, 이제 예쁘게 먹었으니까 개걸스럽게 한번 먹어볼게요. 이렇게 예쁘게 먹을 리가 없겠죠? 만약에 이렇게 찍지 않았다면 냄비째로 먹었을 겁니다. 그 브이로그 뒤편을 보여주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하는데 이게 인간이죠 뭐. 저는 배가 고픕니다. 이래야 먹을 맛이 나지. 예쁜 건 저하고 잘 안 맞습니다. 김도 팍팍. 어차피 또 먹을 거니까 옆에다 두고 예쁘게 먹는 거 어렵네요. 역시 브이로그는 어렵다. 지금 영상이 예쁜 것 같은 느낌이 드실 건데요. 원래는 액션캠으로 찍었는데 이게 망가졌습니다. 쓴 지 6개월 만에 망가져갖고 AS를 찾아보려고 했는데 액션캠은 AS가 없더라고요. 거의 그냥 망가지면 끝이라는 얘기가 많아서 예전에 이제 DSLR 카메라로도 찍었었는데 어쩔 수 없이 다시 그 친구가, 얘는 이제 아무래도 전문 카메라다 보니까 느낌이나 색감이 좀 더 브이로그스럽죠. 그렇지만 저의 일상은 언제나 꾸며지지 않았다라는 느낌. 제가 요즘 아침에 거의 먹고 있는데요. 이런 빵이랑 콘프로스트랑 우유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크림치즈. 일단 이 우유를 넣어줍니다. 저는 완전 바삭하게 먹는 스타일이라서 미리 안 부어놔요. 그리고 토스트, 빵, 크림치즈를 이렇게 쓱. 빵 먹는 게 밥보다 좀 배부른 게 더 오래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카페 일하러 갈 때도 아침에 항상 이렇게 빵을 엄청 두둑하게 먹고 가거든요. 뭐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쏙 해서 먹겠습니다. 저는 완전 극한의 바삭충이라서 엄청 조금씩 여러 번 많이 먹어요. 눅눅해지는 거 참을 수 없어요. 이거 600g에 3,000원인가? 였던 것 같은데 진짜 가성비 좋네요. 한 번 더 먹겠습니다. 요것만 챙겨서 다이소 갈 겁니다. 오늘 다이소 가려고 진짜 열심히 일했어요. 다이소 갔다가 오늘 독서 모임 있어갖고 독서 모임을 하려고 합니다. 뭐 살려고 가는 거기보다는 숨통 좀 틔우려고 가는 겁니다. 가서 요즘에 뭐가 신상이 나왔는지 한번 체크하고 청소용품 정도 사올게요. 아이고, 아이고, 추워. 다이소가 보입니다. 이렇게.
요렇게 사왔습니다. 요거는 이제 제가 태블릿을 많이 사용하는데 요렇게 끼는 겁니다. 이게 그립이 너무 얇아갖고 이렇게 하면은 조금 더 좋더라고요, 그립감이. 그래서 요거를 다 써갖고 이것도 하나 사왔습니다. 이거는 1,000원. 그다음에 롤 클리너 사왔습니다. 두 개가 들었어요. 2,000원. 그리고 이렇게 발매트를 왕창 사왔습니다. 요건 오리 발매트고 2,000원입니다. 너무 귀여워서 요거는 강아지 화장실에다가 놓아주려고 샀습니다. 요거는 현관에다가 놓을 매트입니다. 집 안에서 사용하는 게 아니라 밖에서 신발 신고 사용하는 거라서 엄청 면이 거칠고 얘는 한 장에 1,000원이라서 두 장을 사왔어요. 혹시 모자랄까봐. 이거 마지막으로 이렇게 checkerboard 형식의 발매트를 하나 더 샀습니다. 요거는 제가 그냥 너무 갖고 싶어서 샀고 하늘색도 있었는데 우리 집은 갈색 톤이라서 저는 갈색과 하얀색이 박혀있는 요걸로 사왔습니다. 요거는 3,000원. 귀엽죠? 방?
와, 저 또 새로운 일 하나 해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프리미어 프로라는 편집 프로그램을 써서 이제 편집을 하고 있었는데 vrew라는 편집 어플을 많이 쓰잖아요. 그 vrew로 뭔가 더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많지 않을까 해서 이것저것 그냥 계속 보고 있긴 했거든요. 오늘 드디어 vrew로 쇼츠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너무 감격스럽고요. 나름 괜찮은 것 같지 않아요? 이거 다 vrew로 그냥 만들었습니다.
네, 짠순이 브이로그. 강아지 발톱이 길어졌어요.
일단 영상은 핸드폰으로 찍었고 이런 느낌입니다. 짧은 영상인데 한 1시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엄청 불편해갖고 와, 이걸로 편집 못하겠다 싶었는데 하다 보니까 또 괜찮네요. 그래서 편집하고 효과음 넣고 오디오 넣고 나레이션까지 다 마쳤습니다. 업로드까지 완료했고 앞으로는 쇼츠 영상은 이렇게 vrew로 만들 예정이고 짧은 영상 정도는 밖에서 뚝딱뚝딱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침으로는 소소하게 소세지랑 계란입니다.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탄수화물 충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되는 게 하나도 없구만. 쉬고 싶군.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조기 은퇴를 꿈꾸는 파이어족 김알밥이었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알바.